그쵸. 너무 과하면 정상균이 죽으니까 걸리는 거고요. 비누로 닦으면 안 돼요. 비누가 염기성이거든요. 비누보다는 산성으로 된 질세정제를 쓰시는 게 좋고, 질세정제 중에서도 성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정상균까지 죽이는 질세정제를 쓰게 되면은 질염에 걸리게 되는 거죠. 딱 성분을 보고 산도를 유지시켜주고 젖산균의 먹이로 이루어진 성분이 있는 세정제를 쓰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. 질정도 보면 항생제나 뭐 항진균제가 섞인 질정들이 있어요. 그런 질정을 자꾸 넣게 되면은 결국은 정상균을 죽여요. 그러면 질염이 오히려 더 걸리게 되는 거죠. 그런 제품들은 정말 질염이 있을 때, 진짜로 상태가 안 좋을 때만 쓰셔야지 질염이 치료가 되고 또 초기에 예방이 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저희도 왁싱을 해요. 저희 병원에서도 왁싱을 하는데 와이퀸 산부인과라고 <laughs> 저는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거든요. 왁싱은 장점이 너무 많아요. 일단 보기 이뻐요. 보기 이쁘고 맨질맨질해서 느낌도 좋아요. 저도 왁싱을 되게 좋아하고 <laughs> 괜찮은데 사실 털이 있는 이유가 균을 막는 거거든요. 균의 배리어인데 얘가 없어졌잖아요. 균이 더 쉽게 들어와요. 염증에 더 잘 걸려요. <laughs> 왁싱샵에서 홍보할 때 털에 균이 있고 여기서 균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제거를 하니까 염증이 예방이 된다라고 홍보를 하는데 사실 그거는 정말 안 씻는 사람 얘기죠. 거의 요즘 매일매일 씻는데 <laughs> 사실 거기에 균이 막 살고 있기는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히려 방어막이 없어져서 염증은 더 잘 생겨요. 근데 왁싱을 한다고 해서 다 질염에 걸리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럴 수 있다라는 것뿐이고 장단점을 알고 하셔야 되니까.